BTS의 지민이 글로벌 투표에서 무려 9관왕을 차지하여 전례 없는 신기록을 세우면서 K-팝 아이돌의 새로운 역사를 썼습니다. 글로벌 온라인 팬 투표 사이트 다베메 팝, 더빈팝은 2024년 1월 25일부터 2월 18일까지 진행한 2024 다베메 뮤직 어워즈, 더빈 뮤직 어워즈 2024 결과를 공식 계정을 통해 발표했습니다. 다베메 팝 발표에 따르면 지민은 후보에 오른 모든 부문에서 압도적인 표를 획득하여 9관왕에 올랐습니다. 한 아티스트가 한 투표에서 수상 가능한 모든 부문을 독차지하는 것은 매우 이례적입니다. 지난해 솔로 활동을 시작한 이후 지민은 글로벌 팝 아이콘으로 주목받고 있는 만큼 그의 존재감을 보여주는 순간이었습니다. 지민은 올해의 아티스트, Artist of the Year 부문에서 91만 9,211표를 얻어 K-팝 남자 솔로 최초로 1위를 차지했습니다. 또한 올해의 남자 아티스트, Male Artist of the Year 부문에서 26만 9,116표, 올해의 K-팝 아이돌, K-팝 Idol of the Year에서 35만 3,612표를 모두 획득하여 1위를 차지했습니다. 올해의 K-팝 앨범, Album of the Year 부문에서는 지난해 발매한 지민의 첫 솔로 앨범 Face, Face가 24만 1,364표를 획득하여 1위에 올랐습니다. Face 앨범은 지민이 직접 작사, 작곡 및 제작에 참여한 한국어 앨범으로 발매 직후부터 폭발적인 인기를 끌었으며 발매 319일 만에 스포티파이에서 17억 스트리밍의 대기록을 세웠습니다. Face 앨범의 타이틀곡인 Like Crazy, Like Crazy는 올해의 노래, Song of the Year 부문에서 44만 2,769표를 얻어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또한 올해의 비디오, Video of the Year, 틱톡 부문에서 93%의 득표율로 1위, 올해의 K-팝 비디오, K-pop Video of the Year, 유튜브 부문에서도 37,354표로 역시 1위에 올라 한국 솔로 가수 중 최초로 빌보드 메인 싱글 차트 핫100 1위 타이틀에 걸맞은 성과를 이뤘습니다. 지민은 올해의 Collaboration, Collaboration of the Year 부문에서도 태양과의 협업곡 Vibe, Vibe로 21만 2,813표를 획득하여 1위를 차지했습니다. 지난해에도 지민은 하성운과 함께 부른 첫 OST With You, With You로 이 부문에서 수상하여 2년 연속 수상의 기쁨을 누렸습니다. 올해의 팬덤, Fandom of the Year에서도 BJM 지민이 43만 2,658표로 1위에 올랐습니다. 2019년 미국 매거진 세븐틴, 세븐틴은 방탄소년단이 전세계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은 가운데 많은 팬들이 진짜 최애로 꼽는 멤버가 한 명 있다. 며 지민은 데뷔 이래로 수많은 팬을 그야말로 홀리고 있다. 고 전했으며 한편 지민은 다베메 투표 올해의 K-팝 아이돌 부문에서 2022년부터 3년 연속 이 부문에서 우승을 차지하여 최고의 K-팝 아이돌로 자리매김했습니다. 이는 현재까지도 지민의 인기를 증명하는 것으로 해석됩니다. 군백기에도 식지 않는 여전한 인기로 제대 후 지민이 펼칠 활약에 대한 기대가 높아지고 있습니다.